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오늘도 장이 좋았죠? 근데 어떻다? 장은 좋은데 갭 상승해서 먹을 게 그다지 별로 없다. 어저께 저는 다우까지 다 봤죠. 다우가 장이 엄청나게 좋았거든요. 다우는 좋은데 나스닥이 약했죠. 예, 계속 양봉이었죠. 끝까지 장 마감할 때까지. 그래서 어떻다? 우리 장이 그 연결해서 넘어온 거죠. 근데 어떻게 아침에 갭 상승 뛰었다가 쉽게 말하면 제 앞에 유튜브 보시면 다 나오시죠. 여러분들 다 아시죠? 어떻다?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아침에 갭 띄워놓고 앞에 제 유튜브 나와요. 여러분에게 어떻게 나왔다? 제가 여러분 댓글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제 스타일대로 할게요. <laughs> 제 스타일대로 할게요. 그냥 제 스타일대로 할게요. 제가 컨트롤 해가면 여러분 어떻게 능동적으로 어떻게 재밌게 수익을 어떻게 재밌게 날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재밌고 수익도 나고 나면서 주위 분들하고도 커피도 먼저 좀 전업 투자하신 분들은 가족들한테 먼저 선물도 사주시고, 그다음에 직장인 다니신 분들은 어떻게 직접 먼저 나가서 커피, 더우니까 예, 뭐라고 해야 될까요? 냉커피 아니면 아이스크림, 예, 식사로 나갔을 때 먼저 사줄 수 있는 그런 여유. 그게 제 어제 말한 뭐다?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똑같은 원리예요. 별것 아닌데 어떻다? 커피 한 잔 대접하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는 게, 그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제 기준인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마 그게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그게 한 두세 번 이렇게 겹치면 아마 그 여러분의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미지 자체가 달라져요. 직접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직접 해보시면 여러분들 저보다 더 잘 아시잖아요. 왜냐, 어디 모임 갔는데 밥 먹고 밥값 안 내려고 하고 누가 내나 막 눈치 보고 이런 걸 저는 억지로 싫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내가 먼저 내지, 이런 스타일이에요. 저는 스타일이 뭔지 이야기하죠. 그래서 뭐다? 여러분도 수익이 나면 어떻다? 가능해요. 근데 수익이 안 났는데 굳이 그래 할 이유는 없어요. 근데 어떻게 수익이 안 나도 그래 베풀면 조금 큰 건 아니죠. 수익이 났을 때는 아이스크림 산다 치면 수익이 적게 났을 때는 뭐다? 커피 한 잔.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콩 하나 나눠 먹듯이 콩보다 큰 건 빵이잖아요. 그러니까 빵을 또 여러 명이 나눠 먹는 거하고 콩 하나 나눠 먹는 거하고 약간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다 어떻게 여러분들 수익이 많이 났을 때는 여러분들 직접 뭐다? 예, 아이스크림 사드리고 시원하게 여름에, 맞죠? 냉커피 좀 수익이 적게 났던 냉커피 사드리고 가면 다 여름 주위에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몰리게 돼 있어요. 그냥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그냥 고수고 연예인이 되는 거예요. 어떤 이해가시죠? 여러분이 말 그대로 <coughs> 고수가 되는 순간 여러분은 그냥 주식시장, 주식에 안 하는 사람 별로 관심이 없겠지만 주식을 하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은 여러분하고 어떻게 거의 매일 같이 밥 먹자고 하게 돼 있어요. 무조건 직접 해보세요. <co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coughs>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들 어떻게 시간 투자를 해야 돼요. 그 시간 투자는 뭐예요? 공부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공부하시면 여러분이 뭐다? 여러분이 고수예요. 고수 딴 거 없어요. 여러분 고수가 여러분이 전문가 되는 거예요. 뭐가 어렵다고요? 여러분 뭐 전문가 되는 거 뭐 어렵겠죠? 안 어려워요. 그냥 여러분 직접 뭐다? 시간 투자만 하시면 돼요. 시간 투자하시면 그만큼 노력의 대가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댓글 달아준 분 있어요. 노력의 대가는 금메달. 진짜 노력의 대가는 말 그대로 금메달이에요. 주식으로 치면 뭐다? 노력의 대가는 수익이에요. 근데 노력 안 하고 수익이 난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했더만 안 할 거니까 노력 안 하고 수익 날 수 있는 확률은 어떻다? 제로예요. 절대 없습니다. 죽었다 깨도 없어요. 그냥 어저께 유튜브 아시겠지만은 그걸 여러분 자유권에 맡겨요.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이 더 잘하시니까 저보다. 맞죠? 뭐 우리가 뭐 미성년자도 아니고 다 성인이니까, 다 20대 넘었으니까 다 성인이니까 어떤 말인지 그냥 팩트만 설명해도 다 알아듣죠. 하여튼 어저께 내용은 짧게 설명드리면 이말 저말 많이 할 게 많았는데 여러분들 그냥 댓글 보고 그냥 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다 읽어보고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너무 고마웠어요. 일단 팩트는 여러분 다 너무 고마워요. 다 일일이 너무 많아서 다 말씀 못 드리지만은 다 어떤 뜻인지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일단은 어제 그 부분부터 어떻게 일단은 네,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 신날 땐 또 신나게 박수 치고, 맞죠? 그리고 진중할 때 진중하고, 또 제가 뭘 할 때는 뭘 하고, 이런 거 매매하면 안 된다, 해야 된다. 이럴 때 왜 하냐? 눌림목 기다리고 횡보할 때 사시면 되는데 왜 고점에서 왜 사가지고 막 갈팡질팡. 그게 뭐다? 공부를 하고 시간 투자를 한 사람은 절대 제 유튜브에서 어떻게 그런 매매 절대 안 해요.
이해가시죠? 절대 저점에 사지 왜 고점에 사냐고. 저점에 사갖고 우리는 역배열에서 매수를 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시키는데, 정배열에서 그것도 제일 나쁜 게 뭐예요? 정배열에서 고점에 사는 게 제일 나쁜 거예요. 그 매매 기법을 왜 합니까? 역배열에서 사도 어떻게? 언제든지 수익 나요. 그 대신 어떻게? 그 분기, 달, 분기, 1분기 그의 주도주가 있어요. 그 해 주도주. 지금 뭡니까? 다른 거 없잖아요. 전 업종을 20개 업종을 다 통틀어서 제일 강한 게 뭐예요, 여러분? 제가 말 안 해도 알죠? 제약, 의약품, 의료기기, 바이오 이것밖에 없어요, 지금요. 그거 하나밖에 없어. 그거 순환매 도는 것밖에 없어요. 무조건 순환매야. 거기서 어떻게 누가 먼저 치고 올라갔다가 눌림목 주고, 눌림목 준 애는 좀 쉬었다가 어떻게 횡보했다가 다시 상승하고, 또 상승 갔던 건 어떻게 눌림을 줘야지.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볼린저 밴드 이론상 캔 모르신 분도 있으니까 볼린저 밴드에 나가면 어떻다? 들어올 확률이 어떻게 95.5, 나가면 들어와야 될 확률이 보다 95.5, 나갈 확률은 4.5밖에 안 돼. 계속 나가면 어디? 끝까지 나갈 때까지 나가봤자 어떻게? 세 발의 피해요. 결국 나가면 어떻게 된다? 신풍제약 꼴 나는 거예요. 어떻게 두드려 맞아가지고 어떻게? 3일 동안 그냥 110% 그냥 마이너스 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게 뭐다? 우리가 말하는, 여러분 잘 아시죠? 그게 깡통이에요. 그게 공부 안 하고 매매하는 사람들의 스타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신풍제약에 어떻게? 투상 먹었을 때 수익 실현하고 다 나왔잖아요. 맞죠? 그리고 3상, 그 다음 네 번째 상에서 어떻게 됐어요? 네 번째 상에서 상한가 찍고 나서 여러분 아시죠? 장 마지막 망가놓고 다 눌룰랄라 막 커피 마시고 놀고 있을 때 담배, 전 담배도 안 하지만 담배 피고 막 이럴 때 어떻게? 단 6분 만에 어떻게? 여러분 아시잖아. 단 6분 만에 어떻게? 50%. 6분 만에 50%. 시간에 10%. 하루 만에 60%를 그냥 빼버린 거예요. 자산을 치면 예를 들어 10억을 들어갔다. 10억이면 하루 만에 6억을 날린 거예요. 하루 만에 6억이 그냥 날아간 거예요. 그게 뭐다? 불나방 매매 기법. 욕심 어느 정도 적당히 챙기고 눌림목 나왔을 때, 눌림 나왔을 때 저점에서 다시 재매수하면 무조건 수익이에요. 주식은 정해져 있어요. 그 원칙만 지키면 어떻다? 수익은 나요. 종목을 들어갔는데 일단 앞에 거 먼저 추리 정리면 팩터. 예, 어제 댓글 너무 감사하게 많이 달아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하고 여러분들도 방장에 대해서 부산얼굴님처럼 어떻게 같이 능동적으로 수익 자랑도 좀 많이 해주시고, 그래야지 옆에 동료분들이 같이 하시는 분, 제가 앞에 말을 돌리면 콩 한 쪽도 나눠먹는 말이 뭐다? 여러분도 수익이 혼자 나지 말고 같이 수익을 내면서 같이 여러분들이 공유하시란 얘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리를 놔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끼리 어떻게 힘을 모아서 어떻게 같이 같이 수익을 내면 그게 배가 되고 혼자 수익보다 어떻게 배가 돼요. 배가 돼. 이랬던 저랬던 모르는 사이에서 제 유튜브에 서로 가입하게 됐잖아요. 맞죠? 가입하게 됐으니까 어떻게 같이 힘을 모아서 매매하시면 서로 예를 들어서 A라는 분이 아는 정보가 있고 B라는 분이 정보가 있고 뭐 숫자를 할게요. 1 그냥 다 제가 닉네임 다 말씀 못 드리니까 시간 너무 길어지니까 1번과 500번과 600분의 노하우를 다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분들의 노하우를 여러분들이 다 공유하면서 그걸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 하듯이 뭔지 알죠? 모의 투자를 하든지 아니면 어떻게 단주 매매를 해서 실력을 넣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서로 공유하시면 매매가 엄청나게 좋아요. 엄청나게 매매가 재밌어요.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 어떻게 그 호응도 너무 고맙고요. 예, 제가 어떻게 컨트롤 해가면서 제가 딱딱딱 할 거니까 조금은 딱딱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제가 프리하게 할 때는 프리하게 하고 제가 맞춰가면서 이해하시면 어떤 뜻인지 제가 어제 댓글 다 거의 읽었거든요. 읽고 또 나중에 보신 분들 댓글 못 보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다 보고 난 뒤에 나중에 최종적으로 여러분에 내가 고맙다는 하트 다 올려드릴게요. 하트 차후에 여러분들 다 읽고 난 뒤에 어떤 뜻인지 알죠? 여러분들 읽고 난 뒤에 하고 나서 제가 하트를 탁탁탁 다 올려드릴게요. 일일이. 예. 종목 오늘 팩트 정리해드리면 앞에 거는 이제 그 정도로 이야기 드리고 오늘 종목이 어떻다? 오늘 뭐 다 거의 뭐 웬만한 거는 오늘 올라간 것도 뭐 제약, 의약, 바이오주밖에 없어요. 그냥 날아간 게 어떻게 순환매, 제약, 의약, 바이오, 의료기기가 순환매 돈 것밖에 없어요. 우리 종목에 다 우리 종목에 순환매 돌아요. 약 올라가면 약은 눌림받고 횡보받고 있다가 오늘 가고 다 그냥 우리 종목밖에 없어요. 제가 다 훑어봤는데 올라간 게 그것밖에 없어요. 그럼 엔터주 <laughs> 없어요. 다. 왜냐? 아침에 갭을 다 떴기 때문에 갭 뜨고 출발했기 때문에 갭 떠서 출발해서 상승 줬다가 어떻게 눌림을 줘버렸기 때문에 고점에 사신 어떻게 불나방 매매 기법 고점에 사신 분들은 또 다 물렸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뭐라 했다? 기다리셔라. 그냥 기다려. 그냥 기다렸다가 어떻게 눌림목에 사시면 돼요. 아니면 어떻게 여러분들이 뽑아놓은 종목 어떻게 소액으로 비중 조절 하면서 어떻게 소액으로 갭을 떴을 때 들어갔을 때가 그게 제일 위험한 매매예요. 그거 갭이 떴다는 얘기는 어떻게 된다? 그날 날아갈 때는 어떻게 스윙으로 가지고 가는 종목은 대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스윙과 그러니까 중기, 스윙, 단타, 단기 scalping을 같이 공유하신 분한테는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들으시면 이해 가실 거예요. 오늘같이 어떻게 지금 제가 차트 펴놓은 게 네몬이에요. 네몬. 오늘 네몬 차트 펴놨어요.
매문 여러분에게 우리 수익 먹고 제가 이 눌리면 밴드 나가면 어떻게 된다? 예, 뭐 앞에 그 이야기는 다 여러분 정리해서 들으면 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서로 어떻게 공유하시란 얘기예요. 팩트는 같이 공유하시란 얘기야. 이렇게 나가면 어떻게 된다? 밴드고 볼류밴드 바퀴인데 우리가 쓰는 단어는 알죠? 밴드는 이거 집이고요. 집이고 나가는 거는 아가씨나 남자 할게요. 이제 아가씨 남자 제가 섞어서 할게요. 남자가 집을 나갔어. 나갔으면 어떻게 해? 들어와야지. 맞죠? 들어와야지. 제가 이거 가룰게요. 이거 딱 캔들을 가르고 여러분 여태까지만 해도 모르죠. 더 갈 거라 생각하잖아. 맞죠? 절대 안 가요. 죽었다 깨도 안 가요. 절대 안 가. 이해가시죠? 그 다음도 캔들 아시잖아요. 전문가니까. 당연히 뭐가 뜰까요? 석변이 뜨죠. 딱 음봉이 떨어지고 가르면 어떻게 돼? 어떻게 떠요? 음봉 뜨고 장악형, 장악형. 이게 제 앞에 유튜브 있죠? 1일에서 3일, 1일에서 3일, 3일에서 5일. 여러분, 예, 어저께 제가 댓글도 많이 너무 좋은 말 많아서 제가 일일이 다 해드리고 싶은데 그것